안녕하십니까 학우 여러분, IBS 뉴스의 박세훈입니다. 새 학기를 맞이해 2017학년도 2학기 학사 일정에 대해 IBS 이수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2017년도 두 번째 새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2학기 주요 행사로는 매년 열리고 있는 인덕컵과 9월 20일부터 3일간 진행되는 연지축제, 그리고 9월 22일 제45주년 개교기념식과 10월부터 진행되는 각 학과 졸업작품 전시회가 있습니다. 각 학과별로 대항하는 축구 경기인 인덕컵은 9월 4일부터 9월 29일까지 3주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올해 열리는 연지축제 기간은 9월 20일 수요일부터 9월 22일 금요일까지로 축제 기간인 9월 22일 금요일은 개교기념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9월 29일부터 30일까지 노원구 중계근린공원에서 진행될 이번 창업대전에는 교내 약 80여 개의 창업 동아리와 예비 창업자들의 시제품을 선보이게 됩니다. 올해 진행되는 졸업작품 전시회는 10월 2일부터 올해 말 12월 31일까지 약 3달간 개최됩니다. 11월 14일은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추수감사 예배와 헌혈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2학기에 준비되어 있는 다양한 행사에 많은 학우들의 관심과 참여로 보다 더 즐겁고 활기찬 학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IBS 뉴스 이수민입니다.
뜨거웠던 방학을 마치고 2017학년도 2학기가 시작됐습니다. 방학 동안 조용했던 학교는 다시 활기를 띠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IBS 최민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8월 28일 진행된 수강 신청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2학기가 찾아왔습니다. 잠잠했던 캠퍼스에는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난 학우들의 반가운 목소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등교하는 학우들의 얼굴에도 생기가 가득합니다.
전역을 하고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이제 다시 복학을 하게 되었는데 기존에 있던 학우들도 많이 봤고 교수님들도 많이 본 상태여서 이제 조금 어색하기도 하지만 앞으로 더 잘 해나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오늘. 네.
비어있던 강의실에는 새로운 과목을 맞이하는 학우들의 설렘이 가득합니다. 방학 동안 한적하던 잔디구장에는 운동하는 학우들의 모습이 보이고 교내 복지시설에도 학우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도서관에서도 책을 읽거나 공부를 하며 2학기를 새롭게 다짐한 학우들의 열정이 가득합니다.
제가 저번 학기에는 아쉽게 장학금을 못 탔는데 이번 학기에는 좀 더 노력해서 성적 장학금도 타고 싶고요. 그리고 2학기 학교 생활도 더 재밌고 즐겁게 보내고 싶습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새 학기를 시작하는 본교 학우들이 이번 학기를 통해 한 걸음 더 성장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IBS 뉴스 최민경입니다.
2018학년도 전문대학 수시박람회가 양재 AT센터에서 열렸다고 합니다. 수시 모집 요강도 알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IBS 이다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7월 27일부터 29일까지 3일간 양재 AT센터에서 2018학년도 전문대학 수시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수시박람회에는 우리 대학을 비롯해 명지전문대학교, 배화여자대학교 등 80여 개의 학교가 참가해 수시 모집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인터넷에서 알아볼 때는 이제 좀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여기 와보니까 상담하면서 친절하게 가르쳐 주셔가지고 잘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올해 본교 수시 모집 기간은 오는 9월 11일부터 29일까지 수시 1차, 11월 7일부터 21일까지 수시 2차를 모집합니다. 수시 1차에서는 정원 내 일반 전형 및 특별 전형과 정원 외 전형을 모집하며 수시 2차에서는 정원 내 전형만 모집합니다. 신입생 모집 인원으로는 3년제 17개 학과, 2년제 11개 학과, 총 28개 학과 30개 전공에서 2,280명을 모집할 예정이며 이중 수시 모집 인원은 1,715명입니다. 이는 전년 대비 2,401명에서 121명 감소했지만 수시 모집 비율은 75%로 작년 대비 70%에서 5% 증가한 수치입니다.
정시 모집에서 학생들이 두 개 학과를 지원할 수 있도록 허용했다는 점, 그래서 영어 비중을 조금 낮춰서 30%로 하고 한국사를 5%로 넣어서 좀 균형을 맞추려고 했다는 점, 그런 점이 좀 달라진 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입학처에 따르면 수시 박람회 외에도 9월 16일부터 17일까지 이틀간 본교 강당에서 서울 지역 9개 전문대학을 소개하는 입학정보 박람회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IBS 뉴스 이다솜입니다.
지난 8월 29일 본교 은본관 소회의실에서 인덕신문 창간 200호 특집 포럼이 열렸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IBS 김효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8월 29일 본교 은본관 소회의실에서 인덕신문 창간 200호 특집 포럼이 열렸습니다. 이 포럼에는 교내 인사들과 학생 대표들이 참여해 인덕신문 창간 200호를 축하하고 인덕신문의 역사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인덕대 신문사는 1974년 9월 24일부터 인덕학보라는 이름으로 교지를 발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2000년도부터 지금의 인덕대 신문으로 명칭을 바꾸고 올해 200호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인덕대 신문은 대학 언론 문화의 창달이라는 사훈 아래 학교와 학생 간의 소통을 중요시해왔습니다. 이번 포럼에서도 학교와 학생들의 협력과 소통에 대한 의견이 오갔습니다. 교내 인사들과 학생 대표들은 공통적으로 학생의 의견 반영을 우선시하고 앞으로 신문사에게 바라는 개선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신문이 발간된 것을 학생들에게 적극적으로 홍보를 해줬으면 좋겠고요. 또 학생들과 교수님들, 교직원들의 소통의 장을 만들어줘서 학생들의 궁금증을 풀어줄 수 있는 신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에 신문사는 제시된 의견들을 수용 개선하겠다는 의지를 표하며 많은 학생들의 관심을 촉구했습니다.
네, 저희 신문사에서는 교수님들과 교직원분들과 학생들의 소리를 하나로 잘 통합해서 객관적이고 냉철한 시선을 통해 글로 잘 풀어내는 신문사가 되도록 발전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창간 200호를 맞이한 인덕대 신문. 교내 소통의 창구로서 앞으로의 발전과 행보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IBS 뉴스 김효빈입니다.
침체된 분위기의 공릉동 국수거리에 활기를 되찾아준 사업을 우리 인덕대학교와 노원구청이 함께 실시하게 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IBS 민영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특별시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국수거리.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먹자골목의 분위기에 비해 이곳은 어둡고 침체돼 있습니다. 골목에 띄엄띄엄 보이는 작은 국수 가게들도 찾는 손님들이 많지 않아 한적했습니다. 무엇보다 공릉동 국수거리라는 골목 이름에 맞지 않게 국수 가게보다 카센터나 다른 식당들이 더 눈에 띄었습니다. 이런 침체된 분위기의 공릉동 국수거리에 활기를 되찾아주기 위해 우리 인덕대학교는 노원구청과 함께 캠퍼스타운 조성 사업을 실시하게 됩니다. 지난 2016년 11월 17일 서울시가 주관하는 캠퍼스타운 조성 사업에 인덕대학교가 선정됐습니다. 이 사업은 캠퍼스 담장을 넘어 지역사회와 협력하고 대학이 가지고 있는 인적, 물적, 지적 자원과 공공의 자원을 결합해 대학과 지역사회가 상생할 수 있도록 서울시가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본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본교는 2016년 11월에 노원구청과 업무협약을 체결했으며 주무부서인 도시계획팀과의 업무협조 및 아이디어 공유를 통해 청년창업거리 173 프로젝트라는 사업을 만들었습니다.
주요 사업 내용은 창업 육성을 위한 청년 창업 컨설팅부터 청소년 창업 체험 프로그램, 문화 특성화를 위한 청년 예술가 스트릿 런웨이, 문화혁신 플레이 아트 플래시몹 프로그램, 상권 활성화를 위한 재생 신모델 제시, 매스컴, SNS 홍보, 마지막으로 지역 협력을 위한 Share With 및 청년 창업 나눔 봉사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 사업을 통해 공릉동 국수거리의 골목 상권을 활성화하고 지역 주민과의 협력을 통해 대학과 지역사회가 상생하고 발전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IBS 뉴스 민영경입니다.
요즘 밤낮으로 기온차가 심해지고 있는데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